4월 10일 3시 22분입니다. 지금 위에서 캐가지고 지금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저 위에서부터 캐고 내려오는데 이거 다랑논이었는데 지금 고사리를 심어놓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밭에가 이 종근이 너무 좋아요. 아까 말해서 뭐라고 했다 누나? 뭐라고 했죠? 이 종근 가져간 사람이 복이지.
복이다고.
종근이 좋아서 행운이지. 이 종근이 너무 굵고 실해가지고 완전히 이 종근 가지고 간 사람은 행운이에요.
행운이 행운.
너무 좋아요, 뿌리가.
누가 가져갈지.
누가 가져갈지 행운입니다, 이거는. 밭마다 토질마다 종근의 차이는 있는데 진짜 A급, 진짜 A급이에요, 진짜. 이거는 AAAA 4성, 5성, 5성 A급입니다, 오늘.
나도 이거 신고 싶다.
그러니까 너무 존빠리도 반뿌리도 많고 눈도 많고 굵고 이런 뿌리가 없어요.